바로 떨어졌잖아요, 또 근데.
바로 떨어졌어요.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요? 셀럽의 셰프인데 실제로 누구누구 왔었죠? 이 얘기해도 되나요?
네, 뭐 오신 손님이니까.
누구 있었죠? 까백의 만남 회색 요리사. 오늘은 저 혼자 나왔습니다. 오늘은 흑백 요리사에서 셀럽 셰프로 출연한 임희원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한남동에서 한 8년째 부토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임희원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어요. 일단은 생긴 거라면은 예전에 그런 소리 많이 들었잖아요. 신동엽.
신동엽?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 저 약간 배정남도 들어봤고요.
아예, 있네? 좀 있네, 조금 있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니네 아니 그거 있잖아요. 그거
위성락.
아니요.
<laughs>
아니 GOD.
윤계상.
윤계상. 내가 들어봤어요. 예.
아, 나 위성락 말고.
그 누군지도 몰라요.
지금 현재 부토라는 매장을 오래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약간 한남동의 고인물처럼 한 8년 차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버티고 살아남았죠.
아니, 이 사실 제가 알기로도 지금 장사가 엄청 잘 되고 예약도 계속 풀로 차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흑백에 사실 그게 좀 영향이 있나요?
아, 당연히 있죠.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솔직히 말해 흑백 때보다 더 잘 됐어요.
셰프들도 굉장히 많이 갔었잖아요. 맞죠?
업계의 사람들이 벤치마킹하러 많이 왔었죠.
맞아.
그래서 그 최근에 유행했던 솥밥 같은 경우도 그게 저희 가게가 유행을 시킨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이거 인정. 맞아요.
인정해야 되는 게 저희가 이제 조그만 솥밥이 아니라 이렇게 큰 이제 정관 스님한테 제가 물려받은 큰 가마솥에다가 제철 뭐 재료들을 한 5가지 정도 넣고 이제 한 8시만 되면 밥을 지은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면서 showing을 하고 그거를 이제 벤치마킹해서 이제 어떤 다른 레스토랑에서 따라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솥밥의 열풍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왜 지금 그거 안 하죠?
이 약간 그때 당시에는 그거를 사업적으로 좀 풀었어야 되는데 아, 남들 다 하는데 하기 싫다 해갖고 이제 안 하게 됐죠.
흑백 요리사를 지원하셨나요? 아니면은?
저는 섭외 요청을 받았죠. 예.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한때 유행했던 올리브쇼의 또 멤버이기도 했었고,
그러면은 어쨌든 하고 면접 보러 갔을 거 아니에요, 흑백 요리.
그쵸, 면접 보러 갔죠.
그때 어떤 질문을 했어요, 거기서는?
뭐 우승을 뭐 할 생각이 있냐? 아, 근데 저는 우승 생각이 없다고 했어요. 그냥 그때 당시에는 이제 딱 코로나가 끝나고 얼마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되게 에너지가 많은 사람인데 너무 침체되게 내가 행동을 하고 좀 더 좀 재미가 없었어요, 삶이.
아, 그치.
그래서 뭔가 나의 삶을 좀 변화하고자 해서 이제 이제 인터뷰 응하게 된 거지.
아니, 흑백 요리사 할 때 제 옆에서 했잖아요.
기억나였어요. 옆에서 요리하는 거 봤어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으니까.
탈락되는 거.
요리 몇 분 만에 끝났죠?
거의 한 5분 남기고.
5분 남기고.
그 베지테리언 사시미라는 메뉴를 했었고, 개수로 치면 비트, 그다음에 무, 연근, 그다음에 마, 표고버섯. 그러니까 네, vegetarian 후토마키까지 해서 이 총 6가지 메뉴를 한 번에 준비한 거거든요.
할 게 많네.
그러니까 보기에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일단은 그 boiling을 해줘야 돼. 끓여야 돼서 기본 그게 40분 정도 걸렸어요. 그걸 또 어떤 거는 훈제를 하고 어떤 거는 또 튀겨야 되고 그리고 어떤 건 pickling을 해야 되는데 짧은 시간에 pickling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어떻게 했어?
그래서 이제 그거는 피클 주스를 넣고 이제 진공 포장을 해서 좀 빠르게 침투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조리를 하고, 그리고 차가운 요리다 보니까 또 그걸 빨리 또 식혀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또 썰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좀 많이 썼죠.
그렇지. 흑백요리사에서 가장 좀 인상 깊은 요리가 뭘까 원해서 하면 저는 이 베지테리언 사시미 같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안성재 셰프가 극찬하기도 했고, 그때 어떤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맞습니다.
아, 내 요리 역시 짱이야 이런 생각 했었나요?
전혀 그런 생각은 없었고 그냥 솔직히 그런 거에 신경을 쓸 수 있는 어떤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메뉴가 그냥 급하게 만든 메뉴가 아니라 한 8년 전에 벌써 만든 메뉴였고, 그래서 점차 점차 계속 디벨롭 되던 메뉴였어요. 근데 '부토 초창기에 그 메뉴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약간 제가 하던 원래 vegetarian 사시미보다는 좀 줄여서 한 거예요. 네, 네, 줄인 거예요.
아, 오히려 줄였어요. 아, 오히려 그 흑백 방송용이 더 줄였다.
네, 원래는 더 이렇게 막 오징어처럼 보이게 하는 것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에 못 끝낼 것 같아서 그냥 줄여서 한 메뉴고, 그래서 그냥 이거 같은 경우는 사찰 음식에서 영감을 되게 많이 받은 메뉴였어요. 그래서 그 메뉴를 만들 때 마음가짐 자체가 어떤 뭐 더 잘해보겠다 이런 거보다는 내 스스로의 수행 같은 메뉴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메뉴가 특별하다 뭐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삶의 어떤 되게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는 메뉴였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걸 하게 된 거죠.
스님이랑 되게 친하잖아요, 스님들이랑.
그렇죠, 그렇죠.
지금 2에 사실 선재 스님 나왔었잖아요.
근데 선재 스님은 처음 뵀어요.
아, 처음 뵀어요.
그러니까 말로 많이 듣고 한데 저는 또 정관 스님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다른 스님들도 종종 뵙긴 뵀지만 그래도 뭔가 누군가를 배운다고 생각했을 때는 뭐 나만의 어떤 의리 같은 다르죠, 다르죠.
아니, 라인이 좀 다른가요?
대한민국의 명장 스님 5분인가 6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저는 이제 정관 스님한테 배웠으니까 이제 그냥 그렇게 유지를 한 거고, 또 선재 스님한테 배우신 분들은 또 선재 스님이랑 계속 하시는 거고, 뭐 또 그런 거죠.
종교는 기독교라고.
네, 저 크리스찬입니다. 아,
저는 임희원 셰프가 꽤 많이 올라갈 거라 생각했었어요.
네네.
우승까지는 못하더라도 흔히 말하는 뭐 top 7, top 6는 전 갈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바로 떨어졌잖아요, 또 근데.
바로 떨어졌어요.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요?
처음부터 뭔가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 나한테 어떤 에너지를 주는 거에 더 집중을 했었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미국으로 약간 이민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상황이어서, 그럼 내가 미국 시장에 갔을 때 요리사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까?
아, 맞아, 맞아.
솔직히 저는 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간 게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 인터뷰할 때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넷플릭스 오리지널이 되면 하고, 만약에 이게 일반 국내 채널이면 안 하겠다고 했어요.
아, 맨 처음에 그 미팅할 때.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다음 게 왔는데, 그때가 저는 도화새우, 독도새우 걸렸는데, 저는 이제 그 토마토 응이와 도화새우 선을 했거든요.
맞아. 새우. 뭐 했어요?
이제 그래서 토마토 워터를 뽑아서 한국식 응이를 만들어서, 근데 그걸 좀 재밌게 먹으면 약간 똠양 맛이 나게 이렇게 좀 했었는데, 이제 하면서도 저는 이제 새우 머리로 고추기름을 뽑았거든요.
아, 새우 머리로.
근데 이제 딱 들어갈 때 비스큐에 조금 중점을 주신다면 내가 질 것이고, 새우 살에 주시면 내가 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도화새우나 독도새우는 익혀 먹는 용이 아니에요. 그 살이 되게 무너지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나는 이제 최대한. 근데 그때 또 설날이어서 생 도화새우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아, 그때 그 이제, 네, 아, 그 이제 하기 전에 준비할 때.
다 냉동이었어. 네. 그러니까 생물이 주는 달큰한 맛이 없어서 그거를 저희는 소금구이식으로 해서 살짝 익혀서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비스큐 쪽에 좀 더 간 것 같아요.
아, 그 남정석 셰프님이랑 같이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분은 이제 파스타를 하셨고, 이게 매칭을 제가 선택을 하는 거였는데 고민을 해서 최현석 셰프님이랑 하게 되면 많이 잡힐 것이다.
많이 나온다. 그렇지, 맞아.
예. 근데 갑자기 그 순간에 욕심 없다가 갑자기 생긴 거야.
그 이제 앉아 대기하고 있는 도중에.
아씨, 그래도 한 번 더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한 번은 다 올라가자.
그래 만나서 그런 건 아니고, 근데 내가 야채 요리를 했으니까 결상 그분이 또 뭐 대한민국 뭐 채소의 1인자로 나오셨었으니까 그럼 이 분이랑 또 붙어도 괜찮겠다 했는데 거의 뭐 통편집 수준으로 딱
<laughs> 그러니까, 그치. 채소 요리 1인자 막 유명했으니까. 왜 그랬지?
재미가 없었나 보다.
과거에 우리 또 그래도 어쨌든 방송을 했었으니까 제가 좀 궁금한 것들이 있어요.
했었죠.
사실은 원래 또 양식 셰프였잖아요.
아니, 저는 원래 한식.
어?
저는 아니.
양식 아니었어?
원래 저는 19살 때부터 시작했는데 한정식에서 저는 요리를 먼저 했고 한 3, 4년 정도를 했고, 그러고 나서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이제 푸드 스타일링 이제 식공간 연출을 전공하고 나서 양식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정식이 정말 힘들어요. 이게 예전에는 정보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요리에 대한 어떤 레시피를 받으려면 무조건 셰프한테 받아야 돼요.
그렇죠. 맞아. 그런 유튜브 이런 게 없었으니까 그전에.
없었고 책도 별로 없었고 뭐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것도 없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그건 재산이라서 예전에 레시피북을 보면 어떤 거예요? 이만한 다라이에 뭐 10분의 1 구역에 높이 한 3cm로 올라온 설탕.
맞아.
약간 이런 식이야. 레시피 적어놓은 게. 왜냐면 레시피를 안 주니까.
레시피 그런 게.
1년이 돼도 레시피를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어떤 꼴이냐면 쭉 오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때 당시 한정식이 유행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오픈만 하시는 이제 셰프님들이 많았어.
아, 오픈만 해주고 빠지는.
그래서 한 4개월, 5개월 정도 이제 잡아주고 퇴사를 해버리는 거야. 그럼 그 밑에 딸린 식구들이 있을 거야.
그렇죠.
그럼 걔네들이 대충 요리를 막 하는 거야. 그러다 그분이 또 새로운 한정식당을 잡으면 다 나가, 한 방에.
그럼 뭐 그 식당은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알아서 살아야. 그러니까 헤드가 나갔으니까 그 자리를 새로운 헤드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 밑에 애들이 잘 안 따라줘. 그래서 제가 진짜 저한테는 운이었는지 모르겠는데 6개월 만에 앞다이를 맡았어요. 그러니까 볼판이 있고 뭐 설거지 라인이 있고 이제 전체 하는 데가 있고 사시미 다이가 있고 야끼바 라인이 있는데 이 앞다이는 이제 사시미 라인인데 이거는 실장이 보통 서요. 그 자리를 실장이 공석이니까 나를 안 나는 사시미도 뚫지도 못하는데
그럼 어떻게 했어요, 사시미?
그냥 근데 그 전에 다행히도 제가 오로시까지 다 할 줄은 알았어요. 왜냐면 막내가 오로시까지 준비해서 딱 그 갖다 바쳐야 되거든.
그치, 해주니까.
그럼 그들이 이제 딱 하는 건데 그래서 진짜 뭐 어찌 어찌 해갖고 막 했다니까요.
그치.
그래서 좀 일을 일찍 배운 것 같아요. 그때는 식세기도 없었어.
지금도 없잖아요, 매장에.
지금도 없어요. 그때 그건가?
여기 나 이 매장 중에서 식세기 없는 매장은 여기밖에 못 봐, 진짜로.
<laughs> 좁은 그릇을 손으로 잘 닦아야 했어요.
그렇지. 맞아.
그래서 옛날에 목장갑 두 개 끼고 거기다 퐁퐁을 묻힌 다음에 막 이렇게 손으로 닦고 그랬죠.
그리고 임희원 셰프는 항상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갑자기 좀 생뚱맞게 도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아까 미국도 얘기는 했었지만 지금의 뭐 냉부에 나오는 셰프들, 어린 셰프들 그때 당시의 느낌이었잖아요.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걸 하다가 갑자기 다 털고 갑자기 홍콩 떠난 거잖아요.
맞습니다.
갑자기 홀연히.
호련히.
아니 그게 사실은 쉽지가 않은데 왜 그때 그런 선택을 좀 했는지도 궁금하고.
방송 재밌긴 했어요. 근데 이 방송이 주는 이제 공신력, 뭔가 책임감, 이거에 대해서 나는 그때 당시 너무나 요리사로서 부족하고 배우는 단계인데 운이 좋아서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그 이제 막 그때 당시 페이스북이죠.
그렇죠.
그 메시지가 엄청 오더라고요.
어,
막 셰프님 존경합니다. 막 학생이.
어, 어, 어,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저희 식당 와보셨으니까 안 와봤대.
어, 어, 어,
응, 근데 내 생각에는 아니 안 먹어보고 어떻게 셰프한테 존경한다는 말을 하지?
어, 그치, 어.
그러니까 안 와봤다고. 그래서 그 현타를 좀 받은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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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아, 내가 이렇게 젊은 셰프들한테 공신력을 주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어,
좀 요리를 더 자신 있게 하고 싶다.
어, 어,
그때 타이밍 맞게 홍콩에서 오퍼가 들어왔고, 원래 그분도 제가 저를 인터뷰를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소개를 받으려고 했다가 제가 들어보고 괜찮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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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우리 크루들한테 한번 물어봐요. 홍콩 갈 생각 있니? 그래서 셰프님 가시면 가죠.
아, 아,
그래서 그래? 알겠다. 그래갖고 그때 당시 담배를 폈으니까 담배 딱 한 대 피면서 결정을 한 거죠.
아, 음.
가자.
그러면 요새 젊은 셰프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좀 어떤 뭐 생각을 좀 하는 게 있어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열심히 잘하잖아요. 시대도 바뀌었고 또 각자에 맞는 그릇이 있는 것 같아.
아, 아, 아,
예. 그래서 뭐 그걸 좋아하면 또 열심히 또 들어올 때 노 저으면 되는 거고, 대신 이제 본질은 이제 어느 순간 또 그 방송이라는 물이 빠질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 아, 네,
어떤 이제 뭐 문제 때문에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스스로의 <laughs> 현타가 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아, 그렇죠. 아, <laughs> 그렇죠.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요리사라는 거를 잊지 말아야 한다.
아, 그렇죠. 어.
왜냐면 요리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근데 그거 없으면 아무 의미 없죠, 솔직히.
맞아요.
그러면 개그맨이 더 웃기고 뭐 연예인들이 훨씬 방송 잘하는데.
그렇지. 아, 아, 아.
예.
그러면 요리사로서의 그런 이런 긍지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아, 무조건.
무조건.
그거 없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그 흑백요리사 나갈 때 셀럽의 셰프였잖아요. 셀럽의 셰프인데 실제로 누구누구 왔었죠? 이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 뭐 오신 손님이니까.
누구 있었죠?
엄정화 누나 엄정화 누나는 진짜 자주 오시는 분이고 거의 7년 단골.
엄정. 아, 어, 어,
그리고 정재영 형님도 그렇고 강민경님도 오시고 뭐 유리 누나도 오셨었고 뭐 송혜교 씨도 오셨고, 그리고 뭐 가비 뭐 팀들 자주 오고, 근데 뭐 레드벨벳도 왔었고 뭐 김범수 씨도 왔었고 임수정 누나도 많이 왔었고, 예, 하여튼 뭐 많이 왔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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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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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토의 셀럽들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뭐야 업계 관계자들부터 해서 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이 머니가 많으신 분들 많이 오잖아요. 사실 저는 그게 어떻게 이렇게 하나 사실 궁금해. 그리고 이제 업계 사람들만 아는 건데 임희원 셰프가 진짜 발이 넓어서 많이 소개시켜주잖아요, 사실은.
많이 소개시켜드리죠.
야, 당연히 마담뚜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알다 보니까 연결을 잘 시켜주고 좋은 호의로 좀 많이 이렇게 베풀어서 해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지만 좋은 것은 나누자라는 어떤 마음을 좀 갖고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결국 좋은 사람들이 함께 옆에 있어야 또 시너지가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운 좋게 좀 조용한 뒷골목에 근데 위치는 한남동이니까 일단은 뭐 접근성이 좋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 스타일의 음식 자체가 한국에 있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뭐 지금도 솔직히 우리스러운 음식은 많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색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많은 경험을 해봤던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당연하게 뭐 셀럽분들도 다양한 경험들이 많으실 거고, 그런 식문화를 그래서 좀 좋아하는 것 같고, 되게 코지하다 보니까 가게 자체가.
네. 아, 아,
그래서 좀 왔을 때 좋은 음식을 편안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음식 가격도 8년 동안 한 번도 안 올렸어요. 근데 뭐 8년 전에는 비쌌을 수도 있어.
아, 아,
근데 어떤 이런, 저는 그 타겟이 있고 나를 또 좋아하는 음식의 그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되는 거지, 모든 사람을 맞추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막 되게 파이낸스 쪽 사람들이 많이 왔었고, 패션 쪽 사람들 많이 왔었고, 해외에서도 뭐 한국의 디올이던 샤넬이던 구찌던 이런 이제 쇼가 있을 때 그 본사 사람들이 항상 뒤풀이로 저희 가게를 항상 와요.
아, 아, 맞아. 아, 네, 맞아. 맞아. 행사를 진짜 여기서 많이 해요.
제가 되게 그런 브랜드들을 협업을 할 때 내가 고집적이진 않거든요.
음,
그냥 그들이 원하는 이제 어떤 원하는 것들 있잖아요.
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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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브랜드의 이미지라든지, tone and manner라든지 이런 거를 되게 잘 맞춰줘요. 제가 또 푸드 스타일링 전공하다 보니까 그런 비주얼적인 거에 대해서 되게 좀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본인은 계획이 내가 보니까 많은 사람인데 앞으로 좀 뭘 하고 싶은 게 있는지.
네. 아, 그죠. 일단 우리 아들을 위해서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죠. 결혼하고 나니까 확실히 재밌는 것보다는 좀 확실한 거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대중성도 뛰는 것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또 재미가 없으면 안 하고 싶잖아.
나 그렇죠. 어,
그래서 일단은 뭐 부토는 열심히 또 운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술빵 브랜드를 준비하고 있어요.
음, 어, 어,
근데 뭐 그냥 그게 아이템이 좋다기보다는 <clears throat> 뭔가 이게 지금 정말 K-푸드가 열광한다고 말을 하지만 정말 우리 것이 되게 좋은 게 많은데 디벨롭이 안 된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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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뭔가 향토 음식에 대한 우리 것의 옛날 것에 대한 것을 좀 현대적으로 끌고 와서 그거를 좀 브랜딩화 시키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맞아. 음, 음, 아, 회사가 또 있어요.
네.
어.
푸드패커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좀 정신적으로는 좀 더 우리나라의 어떤 로컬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세계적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는, 이제 그게 꼭 식당뿐만 아니라 뭐 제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 뭐 관광 사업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식문화를 기반으로 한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인데 첫 번째 이제 프로젝트가 이제 술빵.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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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술빵.
예, 그래서 이제 거의 지금 6개월 정도의 연구가 끝났고 이제 곧 이제 출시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출시.
그리고 또 이제 요리사의 씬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우리끼리가 아닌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좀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셰프들이 생각하는 어떤 음식에 대한 마음을 좀 더 우리끼리가 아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이제 이어제라는 이제 또 브랜드를 또 준비를 해놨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는 좀 더 향토 음식, 로컬 음식에 대한 뭐 워크샵, 쿠킹 클래스 아니면 이런 유튜브 같은 이제 컨텐츠 촬영이라든지 뭐 이렇게 전시 기획 같은 것도 좀 해보려고 이제 계속 기획하고 있는 단계고요.
아니 진짜 일을 많이 하네요.
열심히 해야지 또 밥그릇도.
저도 좀 챙겨주세요.
네, 이제 그 우리 어떤 정신과 맞는 부분이 있다면 최 셰프님한테 요청을 드릴 수 있죠.
아니, 저 열심히 잘하잖아요.
양식 셰프님들은 잘 이렇게 소통을 안 하려고 하고 있어서.
나 한식이에요.
아, 한식입니까?
<laughs> 한식이에요. 아니, 저 전향했잖아요.
아, 저녁에 네.
종교도 한번 개종했고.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흑백2 나가서 이제 결승에 갔다.
결승에 올라왔다?
자, 나를 위한 요리 뭐 할 거예요? 초리소밥?
아니, 아니요. 저도 그거 보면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되게 짧은, 그래도 한 5분 안에 생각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만두전골.
만두전골? 갑자기 왜 만두전골이지?
제가 처음에 요리를 18, 19살 때 했으니까 그때 처음 부모님한테 해드렸던 음식이 만두전골이었어요. 근데 제가 요리를 하는 이유가 요리사가 멋있어서가 아니고 요리사의 되게 좋은 점은 나쁜 점일 수도 있고 좋은 점일 수도 있는데 어떤 내가 했던 그 내 마음을 담아서 뭔가를 해서 누군가에게 전달했을 때 제일 행복감을 빨리 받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바로 판가름이 나잖아. 이 사람이 먹고 행복해졌냐? 기분이 나쁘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근데 처음으로 정말 요리라는 걸 시작해서 힘들게 배워서 집에서 처음으로 해본 게 만두 전골이었어요.
맨 처음에
부모님한테 해드렸던 게. 근데 나의 요리사로서 이걸 하고 있는 이유가 어떤 행복감을 빨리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기 때문에 그때 처음으로 부모님이 드셔주시고 저를 행복하게 해주신 그 기억이 나를 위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서 이제 만두 전골이 저한테는 나를 위한 행복이다.
아니 이게 참 실제로 보면서 또 그런 생각을 했구나.
네. 그래서 그냥 지금도 요리사라는 직업이 멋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래도 멋있는 거는 요리는 소통이기 때문에 말을 이어갈 수 있는 최고의 주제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낯선 사람끼리 만나서 식당을 가잖아요.
네.
뭐 소개팅을 하던 뭐 미팅을 하던 왜 식사 자리를 하겠어요?
그렇죠. 아.
솔직히 대화를 나누기가 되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잖아. 근데 음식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맛있네라는 단어로 시작을 해서 대화의 물꼬를 트기 좋은, 그래서 우리는 communicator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아, 아.
그리고 셰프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아니면 네트워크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도 요리를 하고 있었고, 그 첫 시작이 그때는 요리가 되게 뭔가 멋있어 보였는데 엄마 아빠가 먹었던 그 순간이 지금까지 나를 갖고 갈 수 있게 되는 원동력 같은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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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지금도 그러면 좀 해드리고 하나요?
아니요.
저희가 셰프의 킥을 또 하고 있어요. 채소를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킥.
채소를요?
셰프의 킥.
오케이.
채소 킥.
아, 근데 이거는 너무 간단한 부분인 것 같아.
뭔데요?
뭐, 왜냐면 말려줘도 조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 좋아요.
그러니까 제철 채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어. 아, 어, 그렇죠.
저도 장 보는 것도 있지만 저는 이제 어그리어스라는 좀 약간 못난이 채소들을 정기 배송해주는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럼 굉장히 제철 채소를 항상 이렇게 주기적으로 조금씩 보내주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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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철 채소 먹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그냥 제일 간단하게 먹을 때 복잡하니까 나물 하기도 좀 어렵고 하면 저는 이제 데친 나물에다가 그냥 초간장 뿌린 다음에 킥은 유자를 살짝 넣으면 그게 나물이 되게 산뜻해지면서 또 이색적으로 먹기 되게 좋아요.
음, 네, 아, 아, 네. 초간장 살짝. 아, 어, 어. 음.
그래서 유자를 딱 조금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채소를 무치든 샐러드를 하든 뭐 익혀 먹든 유자방울을 딱 넣어라.
아, 맛있어요.
어, 그거 맛있겠네. 어, 어.
맛있어요. 완전 네, 유자 살짝.
음.
많이도 필요 없어. 진짜 한 두 방울, 한두 방울만 딱 넣어도 이게 향이 딱 올라온단 말이야.
한 방울, 두 방울.
그래서 입맛이 탁 돌죠. 네, 저는 그런 이제 유자 들어가는 에서 사시미랑도 같이 곁들여 먹기도 하고.
아, 어, 어, 어. 그쵸.
네.
그럼 잘 울리니까.
아, 맛있죠.
어. 좀 해주십시오.
아, 그럼요. 가게 오시면 돈 내고 사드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50% 할인 좀 해주세요.
그날 그 메뉴판만 바꾸면 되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또 우리 이 공식 또 PPL 시간이 있어요.
아, PPL이요?
본인 이런 거 관심 있어요, 없어요?
어, 있죠.
아, 있어요?
저는 정말 머리숱이 빡빡하기로 유명한 사람인데, 제가 이제 진짜 그래도 한 30대 후반부터 확실히 모발도 얇아지면서 숱이 좀 준 느낌 나요.
어, 그러니까 머릿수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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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준데도 이만큼이긴 한데, 그래도 줄어요.
어, 어, 그러니까.
확실히 어쩔 수가 없어.
어, 어.
예.
아니, 이게 어쨌든 이 머리를 다시 이렇게 자라게 해준대. 이게 발모 샴푸라는 거예요.
발모
탈모만 방지하는 게 아니고 머리까지 나게 하는.
한번 써볼까요?
어, 써보세요. 아, <laughs> 어이, 좋아요. 어떻게 향이 좋나요?
어, 좋네요.
아, 역시 향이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미스트도 있어요.
미스트? 뭐야, 얼굴에?
아, 아니요. 헤어 미스트.
한번 뿌려봐봐. 진짜 시원해.
냄새도 맡고요.
냄새 좋아. 너 한방 좋아하잖아.
그럼 좋아하죠. 이건 뭐 어떤 건데요?
머리 시원해집니다. 머리가 시원해지고 이게 주방에서 일하면 또 열기가 탁 차잖아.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떤 건조한 직업을 하시는 분들 있으면 좋은데, 뭐 승무원분들, 이런 분들도 약간 중간중간에 윤기 나는 헤어를 위해서 뿌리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지.
언제 만들어요?
1910년 이거 오래된 거야.
되게 오래된 또 검증된 브랜드네요.
그러니까 이거 한약방에서 시작한 이제,
IMF를 견디신 브랜드네요.
아니 사실은 샴푸는 얼마 안 됐고 한약방이 이제 그렇지.
그래도 어떤 원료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남자분들도 만약에 여자분들한테 선물할 때 되게 어렵거든요. 이런 것도 센스 있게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해.
탄력 있는 모발.
<laughs> 어이, 좋았어요. 아니 그리고 이것도 다 이제 줄 건데 이거 앰플이야, 앰플.
앰플. 이건 어떻게 쓰는 거죠? 머리에 이렇게 꼭꼭꼭 하는 거?
머리 좀 하면은 맞아.
아, 미용실 가면 해주는 거.
그거 앰플인데 엄청 이 고가의 상품인데 이거는 너 선물이야.
아, 이거요?
이것도 선물이고 이것도 선물이고 미스터 선물이야.
선물 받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갖고 가면 이제 와이프가 다 쓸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좋죠.
아, 맞아. <laughs>
예. 아니, 와이프가 좀 저보다는 이제 그 숱이 좀 없는 타입이거든요.
아니 너는 워낙 많은 편이니까.
예, 그래서 와이프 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한 3개 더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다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효과가 있으면. 예. 그럼 제가 또 인스타에 원래 돈 받고 올려주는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이제 거의 끝날 시간이 다 돼가. 이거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되니까 밥 먹기 전에 이제 뭐 한마디만 딱 더 하고 가면 되는데 본인을 사랑하는 팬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배고파요. 아, 네.
많잖아요, 사실은. 본인을 응원하는 사람도 사실 내가 알기로 많고 그런 분들에게 또 한마디 또 한번 해주십시오.
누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요리사로서 이제 이런 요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좀 더 응원해 주시니까 이제 할 맛이 나는 거죠. 저는 어떤 기본적으로 사람을 한테 음식을 줘서 그 행복한 기분으로 이제 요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어떤 다양한 시도를 할 거고 그거에 이제 향응하는 요리도 만들어낼 거고, 근데 대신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셰프가 될 거니까 이제 더 가까이에서 좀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오늘 임희원 셰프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시간 될 때 한번 더 와주십시오.
네, 시청자 여러분, 또 세너경 셰프님 채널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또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 주시고, 네, 그냥 쓱 보기만 하지 마시고 좀 더 이렇게 알려주시고 재밌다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입소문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